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다의 여인 노래 부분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주로 추임새 오부리 부분과 관련되어서 중점적으로 해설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마디 전주의 맨 마지막에서 이렇게 되었었죠. 진행이. 네, 전주를 제가 그냥 다 치고 한번 해볼까요? 바닷가에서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러면 첫째 마디 음의 첫 박자 들어가서 4번 선을 해방을 퉁기고 끊고 난 다음에 바닷가에 이제 X 표시가 붙어 있죠. 이건 이제 일종의 드럼 효과를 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방법이든지 타격을 해서 body hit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맨 마지막 박자의 6번 선에 라의 리듬 표시가 있는데요. 이거는 라를 가리키는 건 아니죠. 한 박자의 이제 이런 표시입니다. 점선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표시인데요. 제가 이제 프로그램에서요, 적당한 게 없을까 해서 찾던 중에 저런 기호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둥 하는 게죠. 바닷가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어디서 출발을 하느냐 하면 정해져 있는 어떤 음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2플랫이나 3플랫 정도에서 음을 퉁깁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조금 강하게 퉁기자마자 바로 여기 12플랫을 향해서 이제 재빨리 올라가죠. 힘을 빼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역시 힘을 유지한 채로 미끄러져서 내려오는, 그래서 이거를 입으로 표현을 하자면 둥 이렇게 되겠죠. 이걸 한 박자 안에 감각적으로 해결하는 것이겠죠. 바닷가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내려와서는 어떤 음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요. 적당하게 한 4플랫, 3플랫 정도에 와서는 힘을 빼면서 손을 들고 그 다음을 이제 연주를 할 준비를 해야 되겠죠. 다시 바닷가에서 이렇게 되겠죠. 자, 서 들어갔습니다. 그럼 반주가 이제 깔리죠. 한 박자만 기다렸다가 이렇게 됐죠. 네, G 마이너 1, 2, 3번 줄만 그 3플랫에서 발해를 한 약식 G 마이너를 이제 퉁기고, 그 다음에 이제 라는 hammering이죠. 바로 옆에 C는 반음 내려가니까요. 솔, 그리고 솔을 들면 누르고 있던 이 라가 퉁겨질 것이고요. 또 라를 떼면 솔이 퉁겨지겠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마디가 마감이 되죠. 그리고 우연히 만난 사람. 자, 네 번째 마디 A7에서는 반박자만 쉬고 바로 오부리 선율이 네 박자를 꽉 채우게 되겠죠. 자, 3번 선 도샵이니까 6플랫인데요. 역시 앞에서부터 당겨 올라가는 표시가 있죠. 그리고 2번 선의 미는 5플랫에 있고요. 그리고 2번 선의 8플랫의 솔, 그리고 1번 선의 5플랫의 라, 방금 눌렀던 솔, 파, 미, 그리고 3번 선의 7플랫의 레를 퉁기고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바닷가에서 하고 이제 또 22번째 마디로 이어지네요. 그래서 22번째 마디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박자 서, 한 박자 기다렸다가 이제 6도 화음의 진행을 만들었습니다. G 마이너에서 여기 G 마이너인데 요 음과 이 음 두 개를 이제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드톤으로서 퉁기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음에서 레까지를 미끄러지는 글리산도 표시가 있죠. 그리고 1번 손가락으로 6플랫 1번 선에 누르면 C 내림. 그리고 이제 2번 선 8플랫의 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때 이제 이 손가락을 떼지 않죠. 왜냐, 한 칸 미끄러지면서 라가 나오고요. 그리고 2번 선 눌러서 파. 그래서 D 마이너의 3도 화음으로 추억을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라는 그대로 두고요. 이 손가락이 건너뛰면 도샵이 되죠. A7 화음 역시 6도 화음이 됩니다. 네, 그러면 두 마디를 연결해 보면요. 네, 이렇게 되죠. 네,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만 음이 장시간 정체가 되면 가만히 있으면 너무 음이 맹맹하죠. 심심하니까 비브라토를 꼭 해주길 바랍니다. 아래 위로 흔드는 건 좀 너무 이렇게 어울리지 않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비브라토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억을 맺은 사람 24번째 마디에서는 이제 손잡고 verse, 저기 코러스로 들어가는 징검다리 한 역할이니까 조금 화려한 추임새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박자 쉬자마자 바로 이제 레를 3번 줄에서 당겨 들어갔습니다. 10플랫까지. 그리고 2번 줄 6플랫에 파가 있죠. 그리고 8플랫에 솔, 그 다음에 솔을 퉁기자마자 두 칸 더 올라가죠. 10번째 칸까지 글리산도. 그리고 바로 1번 줄에 도가 나옵니다. 이때 이제 이걸 떼지 않죠. 왜냐하면 다시 쓰죠. 원대 복귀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파. 이렇게 되죠. 그리고 손잡고라는 마디로 넘으면 레가 있죠. 이렇게 해서 다음 마디의 첫 박에서 마감이 됩니다. 자, 이 릭은 굉장히 유명한 것이죠. 신중현의 그 빗속의 여인 아시죠? 같은 거예요. 같죠? 조만 다를 뿐이죠. 네, 그래서 이런 릭은 정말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몸에 익어서 외워두면 써먹을 수 있는 것이죠. 뭐 애드립은 그야말로 즉흥 연주이기 때문에 다 달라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모든 곡에서 나와 있는 코드를 누르고 어떤 패턴에 따라서 반주를 하고요. 슬로우 락이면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정해져가 있는 것이죠. 예, 아주 아름답고 누구나 다 들어도 아름답게 들리는 거라면 얼마든지 자주 쓰는 것이 좋은 것이죠. 그래서 릭도 이런 경우에는 네, 쓰는 것이죠. 그리고 손잡 세 번째 박자에서는 D7 화음, 약식이죠. 1번 선에 8플랫, 그 다음에 2번 선, 3번 선까지만 누른 약식으로 D7 4번 줄부터 네, 긁어주신 거죠. 손잡고 해변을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죠. 자, 이제 해변을로 오면 해변을과 동시에 시작을 하죠. 그 다음에 단둘이 거닐며 매에서 또 똑같이 이제 같이 시작하죠. 파도 소리 들으며 매에서 똑같이. 자, 여기까지 이 세 군데는 익히 이 바다의 여인 우리가 LP판 혹은 CD를 들어보게 되면 뒤에 흐르는 릭입니다. 그걸 그대로 따온 겁니다. 그만큼 우리 귀에 익어 있고 그것에 젖어 있기 때문에 다른 걸 할 필요가 없죠. 똑같이 해주는 것이 가장 그 곡답게 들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그건 그렇게 많이 설명할 것이 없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32마디네요. 사랑을 약속했던, 역시 네 박자가 꽉 비어 있죠. 자, 여기서 보면 반박자 쉬자마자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도샵이기 때문에 1번 선에 이게 9플랫이죠. 역시 밑에서부터 반음 5혼, 5음 아래에서부터 그리고 레가 나오죠. 그리고 레. 자, 이때 유의해야 될 건 지금 제 손을 보시면 아무것도 안 떼고 있죠. 아까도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만 이게 바로 이제 기둥손 이 훈련이 잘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떼버리게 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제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또 레를 눌러야 되고요. 누르면서 이 또 그 hammering pulling off를 해야 되고요. 또 7을 도샵을 또 눌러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손도 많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좋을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 기둥손을 가능하면 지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따라라는 이건 슬러 표시가 이음줄로 되어 있는데요. Hammering과 pulling off를 연이어서 하는 것이죠. 그럼 퉁기는 건 맨 앞에 있는 레 하나만 퉁기고 미는 새끼손가락으로 때려서 소리를 내고요. hammering으로. 그 다음에 레는 때렸던 새끼손가락을 당기면 이 기둥손에 이미 준비되어 있는 레 소리가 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넘어와서 탁 음을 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나라고 하는 이 부분을 들어가기 위해서 극적으로 음을 끊어줘야 됩니다. 그러나 아까 처음에 했던 것도 쓰죠. 그 다음에 부서진, 자, 진에선 진과 바로 같은 타임에 라, 그 다음에 라, 시, 라, 솔, 라. 자, 16분음표가 4개나 있으니까 좀 빠르죠. 네, 그래서 여기는 상당히 스피디감이 좀 있겠습니다. 자, 라 다음에 시는 바로 반음 위죠. 이거를 hammering으로. 자, 이걸 피킹을 하게 되면 down up 이렇게 이제 피킹 하겠습니다만 손가락으로 치게 되면 I나 M을 교대로 쓰는 교호주법으로 하든지 아니면 이 엄지를 잘 사용하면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엄지와 집게 손가락 두 개를 마주보면서 엄지, 집게, 엄지, 즉 P, I, P, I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혹은 M, I, 엄지, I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손가락이 좀 벅벅대지 않고 이 스피드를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부서진. 그리고 파도처럼에서는요, 이 럼과 동시에 추임새가 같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번 줄에 시기 때문에 12플랫에서 C 반음 내려갔으니까 여기는요 11플랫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G 마이너, G 마이너의 가장 저 위에 있는 약식 폼이 되겠죠. 이 코드 톤을 고스란히 이용한 것이죠. 딴, 따단. 이것도 아마 그 사울과 오부리 노래의 그 backing에 아마 이게 이렇게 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 눌러야만 이 화음이 이제 울리겠죠. 그리고 이제 레가 두 칸 내려가서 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10번째 칸에 눌러서 3도 화음으로 세 박자 진행, 비브라토 흔들어 주시고 쓸쓸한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두고 얘가 도샵이 되죠. 추억만. 자, 여기서 이제 양념이 하나 더 들어갔죠. 추억만 해서 추억만 듣자마자 바로 내려가서 자, 이 6도 화음의 약간 추임새를 넣었습니다. 이건 어디냐 하면 3번 선 6플랫이죠. 3번 선 6플랫을 밑에서부터 당기고요. 1번 선에 라. 그 다음에 바로 남기고 D 마이너는 이 1번 그대로 두죠. 그리고 이 손가락을 파로 건너가고요. 2번 줄로 또 레를 눌러서 D 마이너 약식으로 긁어주겠습니다. 남기고 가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린에 이제 들어오면 반박자 쉬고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건 역시 1번 선 5플랫 앞에서부터 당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개 표시는 모르덴트라는 기호입니다. 그래서 라를 퉁기고 그 위에 있는 시 내림 2번 손가락을 hammering으로 다 때리고요. 또 당겨서 pulling off로 해서 라를 냅니다. 말하자면 음표는 그려놓은 게 라 하나만 그려놓았지만 실제 소리는 라, 그 다음에 C 플랫, 라 세 개의 음이 따, 아, 안 하고 순간적으로 나오죠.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41마디로 넘어오면 3번 선의 도샵 6플랫, 그리고 바다의 여인 아 하면서 곡이 마무리되죠. 자, 맨 마지막에 아라는 마디는 반박자 쉬고 난 다음에 이 곡의 맨 마지막 부분이니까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멋있는 추임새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음에서 자, 레에서 초킹을 했죠. 한 박자. 너무 많이 당기면은 음이 안 어울리죠. 약간만 장력의 변화를 줘가지고요. 약 반음 정도. 레에서 레샵 정도. 그 다음에 도. 그리고 2번 줄에서 라. 그리고 솔까지 글리산도. 그 다음에 2번 선에서 파, 3번 선에서 레, 그리고 3번 선에서 도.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처음으로 가서 전주를 한번 더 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다시 한번 노래 부분으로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남기고 가버린, 그 다음에 바다의 여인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후렴으로 바다의 여인아 맞춰야 되죠. 이때는 이제 맨 마지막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3번 손가락 D 마이너에서 눌렀던 이 레를 계속 끌고 가는 표시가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는 글리산도까지. 그래서 1번 선이 계속 울리지만 1번 선은 이 미 개방이 울리는 것과 같이 2번 줄 음들이 계속 울리면서 약간 몽환적인 그런 분위기가 나도록 이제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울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D 마이너 add 9으로 예, D minor add 9, 예, 10번째 칸에 약식 D minor의 새끼손가락으로 미 하나 더 눌러서 이렇게 비브라토를 마치면 아주 아름답게 마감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바다의 여인 전체적인 설명을 다 해본 것 같습니다. 곡에서 이제 이 추임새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는 처음에 제가 모범 연주를 한번 보여드린 게 있었죠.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서 바다의 여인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멋있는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